자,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의 한국산 펜.
아, 요거 재밌더라.
요거 재밌었어.
<laughs> 네.
요거를 아주 그 탐을 내는 거야. 쓱 보면서. 아니 진짜로 이렇게 본 게 아니에요. 이렇게 봤어요. 트럼프가. 아, 그래서 그 펜을 이제 또 선물로 주는 아주 또 훈훈한 장면이 연출이 됐는데요.
예.
요게 이제 그 매국 세력들이 여기에서 가장 좌절을 많이 했대. 이 장면에서.
왜? <laughs>
야, 씨, 다 틀렸다. 트럼프가 씨, 윤석열 구하러 올 줄 알았는데, 야, 이재명 의자 빼줬다. 여기에서.
아, 의자 빼줬지.
아, 요거에서 다 좌절했다 하더라고.
예.
요거에서 다 그냥 잤대. 요 장면 때문에.
네.
Okay, please. Let me help you with that. It's pretty heavy.
어유.
요거에서 다 잤어. 아, 실제야. 매국 세력들. 저 펜.
어떻게 눈동자 한번.
자, 봐봐. 좀 쓱 <laughs> 거봐, 맞잖아.
<laughs>
Do you want to take it with you? I'll grab that pen.